살이 출렁거리는 것은 근육도 아니고 바람도 아니며 내 지방뿐이다.
야, 나 살 빼려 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
운동을 해, 운동을.
아, 운동하기는 싫은데.
아니, 운동하기 싫으면 먹는 걸 줄여야지, 그러면.
먹는 것 줄이는 것도 힘들다.
Blackpink in your area. Blackpink in your area.
왜 자꾸 쳐다보니 왜 내가 그렇게 예쁘니 아무리 그렇다고 그렇게 쳐다보면 내가 좀 쑥스럽잖니.
Why you wanna do that?
내가 지나갈 때마다 고개 돌리는 남자들 뒤에서 느껴지는 뜨거운 시선들 어떻게 하면 좋을지. I'm so high, 난 너무 예뻐요. I'm so fine, 난 너무 매력있어. I'm so cool, 난 너무 멋져.
여러분들이 안 되는 이유는 딱 하나야. 여러분들은 잘 먹어.
아, 안 돼!
So hot, hot. A little bit of black with a little bit of pink, but ain't nothing about this. Been living it big. Don't gotta say no more. Look at my face and they know.
네, 오늘 영상도 굉장히 재밌었는데요. 오늘 제품 후기의 경품은 3등은 정말 수분감이 많은 제품이죠. 요즘같이 더운 날에 꼭 필요한 화장품인 것 같습니다. 그럼 3등을 수상하신 분은 누구실까요? 와우! 김연진 스폰서님, 오늘 연진 스폰서님 잔칫날인가요? 연진 스폰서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연진 스폰서님은 드림바디로 정말 많은 감량을 하셨는데요. 정말 제가 잘 압니다. 커브 너무 많이 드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럼 2등의 제품은 Mineral Rich Clarifying Mud Mask인데요. 여름에 이것 또한 필수인 제품이죠. 그럼 2등을 수상하신 우리 사장님은 네, 축하드립니다. 김상경 사장님. 와, 오늘 좀 되게 한 분이 여러 분 이렇게 행운의 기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열심히 꾸준히 하시면은 역시 되는 시크릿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상경 사장님 드림바디로도 엄청난 감량을 하셨는데요. 오늘 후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경 사장님.
네.
네, 음소거에.
반갑습니다. 브론즈 에이전트 김상경입니다. 연진 스폰서님 덕분에 행운을 <laughs> 제가 오늘 당첨돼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커버를 조금 늦게 이제 후기를 올렸는데 이렇게 당첨이 돼서 너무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커브를 이제 다이어트 때문에 많이 섭취는 했긴 했는데 저는 이걸 좀 강조하고 싶더라고요. 다이어트 후에 유지를 하는데 커브가 되게 많은 도움을 주더라고요. 제 아들이 좀 시끄럽게 해갖고 도움을 되게 많이 줬던 게 제가 어떤 거를 되게 많이 느꼈냐면은 커브를 먹고 나서와 안 먹고 나서의 되게 느낌이 되게 다른 거를 되게 많이 느꼈는데 저는 이렇게 좀 잘 붓는 스타일이에요. 자고 일어나면은. 근데 이제 왜 붓냐면은 짠 거를 좀 많이 섭취를 하다 보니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커브를 먹고 나면은 굉장히 아침에 일어나는데 몸이 되게 가벼운 느낌이 드는데 먹지 않고서 그냥 잘 경우에는 몸이 조금이라도 막 부어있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굉장히 이제 다른 분들한테도 추천을 해주는 게 다이어트도 다이어트지만은 그냥 평상시에도 늘 커브를 먹는다면은 오히려 다이어트에 스트레스 여자들은 되게 많이 받잖아요. 늘 빼고 나서 찔까봐 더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커버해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꾸준하게 다들 섭취하신다면은 굉장히 <laughs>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훌륭한 다들
그래서 어찌됐든 당첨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상경 사장님 역시 지금도 더 감량하고 계시고 또 요요 없이 이렇게 잘 유지하고 계시는 건 다 라이프 바이 시크릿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네, 대망의 1등의 경품은요. 이거 최고 비싼 제품이죠. 제가 너무너무나 좋아하는 리커버 팩입니다. 요즘 리커버 팩 챌린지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럼 우리 커브 후기의 1등을 수상하신 분은 누굴까요?
네, 축하드립니다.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김민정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우! 민정 사장님, 생생한 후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받아도 되나 모르겠습니다. 저 이거 경품 처음 당첨되거든요.
와우!
요즘에 제가 리커버팩 오늘 열흘째 쓰고 있는데 진짜 피부 좋아졌다 소리 많이 듣거든요. 꼭 필요한 제품 주셔서 감사하고요. 커브 얘기해야 되겠죠. 커브는 제가 커브 나올 때부터 진짜 많이 먹긴 했는데, 저 사실은 우리 주변 사람들이 저 볼 때마다 둘째 낳은 지 얼마 안 됐냐고 항상 물어보거든요. 저 둘째가 17살입니다. 근데 <laughs> 이 살이 17년 동안 차곡차곡 쌓인 살이 한 번에 빠질 리가 있겠습니까? 그죠? 근데 제가 이제 폐경기가 다가오고 자궁내막 증식증이라는 질병이 생겼어요. 근데 그게 생기려고 생긴 건 아니겠지만, 근데 치료를 하는 목적으로 미레나라는 걸 삽입을 했는데, 그거를 하게 되면 살이 찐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병원에서도 항상 식단 조심하십시오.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케이스마다 다른데 살이 찝니다 얘기하는데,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그게 작년 11월인데 그때부터 제가 다이어트를 같이 시작을 하면서 계속 살이 안 빠져서 되게 고민을 했는데 항상 유지는 해왔거든요. 그게 커브 덕분인 것 같아요. 사실은 뭐 어떤 약을 먹든 뭘 하든 커브를 꾸준하게 먹었기 때문에 제가 더 살이 찌지 않고 현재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던 게 너무 정말 다행이라 생각이 되거든요. 병원에 가봐도 의사 선생님들도 더 이상 증량이 되지 않는 것도 신기하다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식단도 물론 관리를 하지만 살이 급격하게 빠지진 않지만 이렇게 탄수화물 조절을 해줘. 저는 진짜 빵순이거든요. 빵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인데 빵 정말 좋아요. 저희 집에 빵이 이만큼 항상 쌓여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그거 조절할 수 있는 게 커브 덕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꼭 질환이 있지 않더라도 우리 나이, 그러니까 40대 후반이 되면 당연히 호르몬 밸런스가 맞지 않기 때문에 탄수화물 조절이 안 되거든요. 근데 커브가 정말 최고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강추입니다.
네, 민정 사장님 정말 제품을 아주 오랫동안 꾸준히 드신 이 찐 후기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라이프 바이 시크릿으로 더 건강해지고 아름다워지시길 함께 응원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